합시다. 교회는 매주거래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렇지만 매주거래를, 매주거래 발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발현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닙니다. 매주거리에 간다는 것은 정말 멋집니다. 우리들의 엄마가 계신 곳, 우리들의 어머니가 계신 곳, 우리들 가운데 오시는 어머니를 만나러 가고 인사를 드리러 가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매주거래는 행복, 기쁨, 큰 사랑입니다. 성모님께 늘 청하는 것을 항상 저에게 주셨습니다. 확신합니다. 메주거리 가는 모든 사람들이 좋습니다. 정말 모두가 거기를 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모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모두가 거기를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라마도나 니체 아 메주고리에 토론실 아드라벳 오르비 메주고리에 께서 메주고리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교회의 예매 현존하는 것이고 교회의 유산입니다 마리 아멘, 아멘. 블로감사가 레바논에 왔습니다. 교회 부산 로서 이곳 베주거리 의 발인 증인인 마리아 파블로비치가 레바논을 찾아왔습니다. 수천 번 우리는 경험한 것은 성모님께서 발현하시고 성모님께서 함께 가시는 것은 늘 예수님을 모시고 오고 예수님과 함께 변화를 가져오십니다. 성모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레바논 국민은 정말 이 시기에 평화가 필요합니다. 온 레바논이 성모님을 찾아왔습니다. 온 세상에 평화를 주시기를 빕니다. 세상에 평화 정말 성모님을 통해서 또 우리를 통해서 우리는 이세상의 평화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많은 것들이 해결되었습니다. 우리는 성당 안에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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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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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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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성모성 기도를 할때큰 기쁨을 얻었습니다. 정말 에, 표현하기 어려운 기쁨이었습니다. 성모님의 현존은 예수님을 주변으로 한 예수님 주변에 함께 모여서 이곳에서 큰 기쁨을 얻습니다. 우리는 유럽 각 지역에서 왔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각 지역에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북아메리카 심지어는 아프리카에서도 왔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온 이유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카톨릭 신자로서 중동. 카톨릭 그리스도교 신자들로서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왔다 너희들을 도와주고 너희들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다 성모님께서는 항상 그리스도와 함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성사를 통해서입니다 성사들을 통해서입니다 또 놀라운 교회의 전통을 통해서입니다 교회 안에 이러한 전통을 우리들의 삶 안으로 끌어내서 매일상 속에서 실천하도록 합시다 Speaking her words, but we always walk with Christ. We always stay, we translate that into sacraments, we translate that into huge, wonderful tradition of the church and bring it into our daily life every day.

مشاهدينا منحب نذكركم انه هالمؤتمر اللبناني الدولي باللغه العربيه هو المؤتمر الرابع من بعد الالماني الاسباني والصيني منتابعوا مباشره عبر شاشه تيلي ونورسات ونور سات وعبر صفحه رعيه ميديغوريا الرسميه على الانترنت www. <تصفيق> <تصفيق>